우리는 종종 혼자 기도할 때보다 함께 기도할 때 더 힘이 납니다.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시면서 너가 아니라 너희 공동체를 강조하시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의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. 두 사람이 마음과 뜻을 하나로 모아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합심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. 혼자 기도할 때보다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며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마음에 더 가까워집니다. 예수님은 공동체 안에서의 용서와 화해, 그리고 합심한 기도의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원하셨습니다. 오늘 가까운 사람과 마음을 모아 합심 기도를 해보세요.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늘의 응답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. 아멘. 두 사람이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신다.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.